최근 국내 대형마트들이 부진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는 뉴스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경기 침체와 내수 부진으로 실적이 부진했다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초저가를 무기로 한 알리, 테무 등 중국 직구 플랫폼들의 공격적인 국내 진출이 오프라인 대형마트들을 더욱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도 역사상 최고의 매출과 주가를 기록하고 있는 대형마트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코스트코 홀세일 코퍼레이션입니다. 코스트코는 미국의 대규모 창고형 할인마트입니다. 국내에도 총 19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어 한국 소비자들에게도 친숙한 회사인데요. 2023년 11월 세상을 떠난 전설적인 투자자 찰리 멍거가 죽기 전까지도 보유했던 주식이 바로 코스트코이기도 합니다. 오프라인은 월마트, 온라인은 아마존이 독식 중인 유통업계에서 코스트코가 조용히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회원이 특권인 것처럼 보이게 하라. 코스트코는 철저하게 회원제로만 운영하여 비회원은 돈을 쓰고 싶어도 쓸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코스트코만의 성벽을 만든 거죠. 회원제를 없애고 더 많은 사람을 유입하면 매출이 더 늘지 않을까 싶지만 오히려 회원만 살 수 있다는 폐쇄적인 운영이 사람들의 마음을 자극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본능적으로 어딘가에 소속되지 못하면 불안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코스트코의 회원제는 이러한 인간의 소속 욕구를 자극한 셈입니다. 무리에 속해 있다는 것만으로 우월감과 혜택을 받는다고 느끼게끔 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이득보다 손실에 더 흔들리는 본능을 흔들어라. 코스트코 회원제는 기한이 딱 1년입니다. 1년 안에 몇 번 못 가면 왠지 손해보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더 자주 방문해서 돈을 더 많이 쓰는 기이한 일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익에서 얻는 기쁨보다 손실로 인한 고통을 더 심하게 느끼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고객에게 무의식적으로 브랜드를 각인시켜라. 쇼핑 후 허기를 달래는 코스트코 푸드코트에서 40년째 가격이 그대로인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2,000원짜리 핫도그 세트입니다. 그렇다고 품질이 떨어진 재료를 쓰는 것도 아니라 물가 상승 대비 너무 저렴해 남는 게 없어 보이는데요. 사실 2,000원 가격을 계속 고집하는 코스트코의 속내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코스트코는 마진을 적게 남기고 좋은 상품을 파격적인 가격에 제공해요 라는 브랜드 철학을 각인시키는 겁니다. 사람들은 역시 코스트코는 가성비 갑이야 라는 생각에 연회비를 또 끊고 제 발로 코스트코를 또 찾게 됩니다. 2023년도 미국 기준 코스트코 멤버십 갱신율이 92.8%를 기록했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있거나 갱신 기간을 놓친 사람이 아니면 대부분 갱신을 할 정도로 고객 충성도가 높습니다.
충성 고객이 늘어날수록 재고 관리가 용이해지고 품질 좋은 상품들을 조금이라도 더 싸게 팔 수 있게 됩니다. 또 품질 좋은 상품이 타 유통사보다 싸게 팔면 더 많은 회원이 모이고 또 회원이 더 모이면 제조사로부터 상품 물량을 늘려 단가를 조금이라도 더 낮출 수 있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촉발한 내수 부진과 물류 시스템이 발전하면서 배송 경쟁력을 가진 국내외 이커머스 기업들의 폭발적인 성장과 맞물려 크고 작은 마트들의 폐점이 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코스트코의 성공은 자본주의 사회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